여러분, 우리 사회에는 얼마나 많은 신실한 분들이 있는지 모릅니다. 어제 아침 일찍 경건회를 인도하고 말씀을 전했는데요. 정말 일찍부터 많은 분들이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 듣고 그리고 하루 업무를 시작하는 모습을 봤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야, 우리 사회 곳곳에 참 이렇게 말씀으로 사모함으로 시작하는 분들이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모두 이 사회의 소망과 희망이 예수의 이름으로 있다는 것을 믿으며 우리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십 장 이십삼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그대로 하여 그 다섯 왕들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굴에서 그에게로 끌어내니라. 그 왕들을 여호수아에게로 끌어내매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모든 사람을 부르고 자기와 함께 갔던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가까이 와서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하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들의 목을 밟음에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너희가 맞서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하고. 아멘. 지금 계속해서 전쟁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어제도 저희가 봤었지만 지금 이스라, 이 기브온을 향해서 전쟁이 어, 벌어졌죠. 이 주변에 있던 다른 특히 아모리 지파, 아모리 지파가 족속이 이 다섯 왕들로 구성되어 있었는데 이들이 모여가지고 기브온을 공격합니다. 이걸 보고 급하게 도움을 요청하죠. 그래서 길갈에 있었던 예루살, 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 기브온을 구원하러 밤새 달려옵니다. 그리고 이들을 구원하면서 이 다섯 왕을 물리치게 되는 거죠. 이 전쟁이 쉽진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뭐 어제도 봤지만 어, 우선 여호수아가 참 의리가 있었지요. 여호수아가 어, 약속했던 대로 어, 그리고 보호하겠다, 너희들을 우리의 종으로 삼겠다라고 하는 그 약속대로 어, 기브온을 보호해주는 어, 그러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또 도우셨죠. 또 하나님이 이 기브온을 도우셔서 어, 승리를 맛보게 됩니다. 이 다섯 왕들, 전쟁에 패하니까 이 다섯 왕들이 어디로 갔느냐? 굴로 도망갑니다. 같이 모여 있었던 거죠. 우리가 이긴다 하면서 굉장히 희망 찾는데 전쟁에 패하니까 도망을 가면서 이 안전하다라고 생각한 굴로 숨었어요.
그런데 이들을 추격해왔던 이스라엘이 이 왕들이 이 굴로 들어가고 숨어 있는 걸 알게 되자 이 굴을 막아버립니다. 돌로 이 입구를 막아버린 거예요. 당황스럽죠. 안전하다라고 여겼던 곳이 안전한 게 아니라 그냥 산 무덤이 돼버린 거죠. 완전히 포위된 거죠. 우리 인생에서 이거 진짜 안전하다, 나를 보호해 줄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나를 막아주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나를 그렇게 산 무덤, 그렇게 나를 가두는 곳으로 만들어 버리기도 해요. 자, 이 다섯 왕들이 그렇게 갇혀 있다는 얘기를 듣자 여호수아가 옵니다. 그리고 그들을 다 끌어냅니다. 끌어내가지고 모든 지휘관들, 모든 사람을 부르고 또 지휘관들을 부릅니다. 그리고 뭐라고 하느냐? 이 왕들의 목을 발로 밟으라 라고 얘기를 해요. 좀 이 말씀은 다른 데는 없는 얘기예요. 왜 왕들의 목을 밟으라 그럴까? 이걸 수치를, 부끄러움을 주기 위해서 그런 것인가? 그게 아니에요. 뭐 때문에 그랬느냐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을 이 약속의 땅으로 데리고 올 때 뭐라고 하셨느냐? 이런 약속을 하세요. 너희 발로 높은 것을 밟을 것이다 그랬어요. 너희의 발로 높은 것, 왕들이죠. 그것을 밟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약속을 봐. 너희들하고 했던 약속 있지? 그 약속이 정말 이루어졌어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지금 여호수아는 지금 지휘관들, 이 지휘관들이 나중엔 더 큰 리더들이 되겠죠. 그리고 모든 사람들, 이걸 볼 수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했었어. 근데 그것 이렇게 이루어졌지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어, 이거 많이 어디서 보던 건데요. 너희가 맞서 싸우는 모든 대적에게 여호와께서 다 이와 같이 하시리라. 자, 지금 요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사실 요 말씀은 어디서 들었느냐 하면은 여호수아가 두려웠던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해주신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여호수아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라 라고 여호수아에게 얘기해 줬는데 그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이제는 이것을 다른 지휘관들에게, 다른 백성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담대함이 여호수아에게 가고 여호수아는 자기가 이렇게 배우고 그리고 알게 된 은혜를 담대함을 지휘관들에게 나눠주고 있어요. 이건 영적인 교육이죠. 그리고 신앙의 전수이지요. 지금 여호수아는 지금 이 약속의 말씀들이 성취되고 있는 것들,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진다, 우리는 승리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었고, 그리고 또 더 나아가서 지휘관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앞으로도 많은 전쟁들이 있고 어려움이 있을 거지만 그러나 잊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이기게 하실 것이고, 그리고 내가 배웠던 것처럼 내가 본 것처럼 너희도 볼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신앙 교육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깨닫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아름다운 신앙의 전수, 그리고 신앙의 전파. 여러분, 이것이 바로 전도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퍼져나가는 것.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담대함과 용기, 두려워하지 말아라, 놀라지 말아라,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이 이와 같이 항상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이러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퍼져가는 것, 이게 바로 전도이지요. 그래서 전도는 불신자에게도 전도가 필요하지만 예수님을 알아야지요. 그러나 믿는 자에게도 전도가 필요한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약속이 이루어지고 있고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신다라고 하는 이러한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여호수아에게서 지휘관으로 전파되는 이런 모든 것이 전도입니다. 오늘 이 말씀들이, 하나님이 주신 말씀들이 우리들도 역시 전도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고 또 나에게 주신 말씀이 다른 이들에게, 교회 안에 연약한 이들에게 또는 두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힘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전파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수아는 자신이 하나님에게서 받았던 그 말씀을, 그것을 다시 지휘관들에게 전도 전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귀한 말씀들, 또 약속의 성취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그러한 은총들, 하나님 이것을 다른 이들에게도, 믿는 이들에게도, 어둠 속에 있는 이들에게도 증거하고 나누는 하나님 믿음에 전도하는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전도하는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